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아, 요즘 좀 이야기가 많은 군 간부 이탈 현상, 여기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이게 단순히 인력이 나가는 문제를 넘어서 군 전체의 어떤 전투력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어, 심각한 정체성 위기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임무는 바로 이 텍스트, 군 간부 이탈과 군인의 정체성 확립, 발췌, 여기에 담긴 통찰에만 딱 집중해서 이 정체성 위기의 본질이 대체 뭔지, 그리고 이게 왜 우리한테 중요한 문제인지 그걸 함께 이해해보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이 자료는 처음부터 간부 이탈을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라고, 심각한 위기라고 딱 잘라 말하고 있어요. 단순한 뭐 인력 수급 문제가 아니라 군이라는 조직의 핵심 역량 자체가 약화되는 어떤 경고등이 켜졌다, 이런 거죠. 근데 흥미로운 건 여러 원인 중에서 왜 하필 정체성을 가장 근본적인 문제로 콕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네, 이 텍스트에서 정체성이라는 개념을 상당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음, 개인이나 조직이 나는 누구인가, 우리의 존재 이유는 뭘까, 이런 걸 스스로 묻고 답하면서 방향을 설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일종의 내적 나침반이라고 설명을 해요. 여기서 저자가 강조하는 건 군대의 진짜 힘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뭐 첨단 무기나 장비가 아니라 바로 그 군인 자체, 내면이 바로 선 군인에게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인 개개인의 정체성이 흔들리면 어, 아무리 좋은 장비를 갖춰도 조직 전체의 힘이 빠질 수밖에 없다, 이런 진단인 거죠.
아, 내적 나침반이요. 그 비유가 정말 와닿네요. 방향 감각을 잃게 만드는 그런 문제라는 거군요. 그럼 그 군인의 정체성이란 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나요? 자료를 보면 상당히 뭐랄까 다층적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단편적이지 않아요. 우선 군인 역시에 뭐 존엄성이라든지 생명 존중 같은 보편적인 가치를 지닌 한 인간이라는 점을 기본 전제로 깔고 갑니다. 그리고 그 위에 헌법 정신을 이해하고 또 민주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갖춰야 하는 그런 군복 입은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을 이야기하죠.
인간 그리고 시민으로서의 정체성. 그렇군요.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군인만의 어떤 고유한 특징을 또 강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간인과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 이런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군인은 합법적 무력을 다루는 존재라는 점에서 민간인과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고 이 글은 설명을 해요. 헌법에 명시된 국가의 핵심 가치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정체성, 국민주권, 영토 보전, 그리고 평화통일 정책 같은 것들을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지켜내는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 텍스트는 이게 바로 헌법에서 국군의 사명을 신성하다고까지 표현한 이유라고 해석을 하고요. 결국 군의 존재 이유는 국가와 국민의 생존과 번영에 필수적인 국방과 안보라는 공공재를 때로는 목숨을 걸고 제공하는 데 있다, 이런 설명입니다.
그 최후의 보루라는 표현이 주는 무게감이 상당한데요. 자료는 이 군인의 필요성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전쟁은 인류 역사에서 사라진 적이 없기 때문에 군인의 존재는 절대적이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어요.
네, 군대의 필요성과 또 군인이 추구해야 할 가치에 대해 상당히 비중 있게 다룹니다. 책임감, 임무 완수, 뭐 전우애, 희생정신, 단결, 충성, 불굴의 의지 같은 덕목들을 쭉 언급하면서요. 이런 가치들이 군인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고 고결함 그 자체를 추구하게 한다고 보고 있어요. 단순히 직업적인 의무를 넘어서는 어떤 뭐랄까 소명의식 같은 것을 강조하는 거죠. 이것이 군인에게 더 큰 명예와 보람을 안겨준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명령 따르는 존재가 아니라 어떤 고결한 가치를 추구하는 존재로 보는 거군요.
그런데 제가 이 자료를 읽으면서 또 하나 흥미로웠던 부분은 군인을 전문가로 규정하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냥 군인이 아니라 전쟁 전문가, 전투 전문가라는 표현을 쓰던데요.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글은 군인을 단순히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뭐 기능인 이런 게 아니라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프로페셔널로 정의합니다. 특히 전쟁과 전투라는 극한 상황에 대한 전문가라는 거죠. 단순히 무기를 잘 다루는 걸 넘어서 인간의 극한이 벌어지는 곳인 전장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걸 통제하려고 노력해야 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시대와 문명의 변화, 첨단 기술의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읽고 이걸 군사력으로 전환시켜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걸 갖춰야 하는 존재로 그리고 있습니다.
와, 요구되는 역량이 정말 엄청나네요. 단순히 뭐 용맹함이나 충성심만으로는 부족하고 시대의 변화를 읽는 지적인 능력까지 요구하는 거군요. 전사의 심장은 북소리에 맞춰 뛰고 그들의 눈빛은 언제나 전장을 향해 있다. 이런 문장도 있었는데 이런 전문가적 면모를 약간 시적으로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가의 영속성을 보장하는 그런 막중한 책임을 지는 존재니까 그만큼 높은 수준의 전문성이 요구된다, 이런 관점입니다. 국가의 방패이자 또 국민의 희망이라는 그런 상징적인 역할까지 부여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이렇게 중요하고 또 복합적인 군인의 정체성. 이것이 위기에 처했다면 다시 회복하기 위한 방법은 뭘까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해법은 뭔가요? 읽어보니까 결국 기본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군 본연의 모습에 집중해야 한다. 이런 메시지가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본질적 임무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 해법으로 제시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본질적 임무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되는데요. 첫째는 강한 훈련입니다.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언제든 싸워 이길 수 있는 실질적인 전투력을 갖추고 유지하는 거죠. 둘째는 치열한 공부입니다. 과거 전쟁의 교훈을 깊이 연구하고 현재 사회 변화와 미래의 기술 발전을 예민하게 읽어내서 이걸 군사적 능력으로 연결시키는 그런 지적 활동을 의미합니다.
훈련과 공부, 어찌 보면 군인에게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또 가장 어려운 두 가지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글은 군인들이 이 두 가지 핵심 활동, 즉 강한 훈련과 치열한 공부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거나 본질과 거리가 먼 불필요한 일들은 과감히 덜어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본질에 집중할 때만이 군은 외부적으로는 적에게는 두려움을 주고 국민에게는 굳건한 신뢰를 줄 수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군인 스스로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직업적 자부심과 보람을 느낄 수 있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이 텍스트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군대만이 가질 수 있는 특유의 맛과 멋이 살아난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결국 군인다워지는 것, 군대다워지는 것이 해법이라는 거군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짚어볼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군 내부적으로 본질에 집중하는 노력만으로 이 정체성 위기가 해결될 수 있을까요? 자료는 외부적인 요인, 특히 국민들의 역할에 대해서도 중요하게 언급하고 있죠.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자료는 군인의 정체성이 내부적인 노력으로 시작되지만 궁극적으로는 국민의 지지로 완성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군인은 평시에도 위험을 감수하고 전시에는 목숨을 걸고 국가와 국민을 지키는 역할을 수행하잖아요. 이런 신성한 사명을 다하는 이들에게는 단순히 급여와 같은 물질적 보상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깊은 신뢰와 진심 어린 존중을 포함하는 합당한 보상과 예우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자부심을 느끼려면 군 내부의 노력과 함께 외부로부터의 인정과 존중이 필수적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이게 그냥 사기 진작 차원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걸 좀 더 큰 틀에서 보면 일종의 사회적 계약 관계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군인이 국가방위라는 무거운 책임을 기꺼이 질 때 사회는 그에 합당한 인정과 예우를 제공한다는 어떤 약속인 거죠. 이 계약이 잘 지켜질 때 군은 흔들림 없이 본연의 임무에 전념할 수 있고 이는 또 군인의 정체성 확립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는 더 나아가서 이것이 바로 우리 자유민주주의 공동체가 건강하게 지속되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라고까지 강조합니다. 군에 대한 사회적 지지가 약화되면 단순히 군의 사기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안정과 지속 가능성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 이런 시각인 거죠.
와, 군인의 정체성 문제가 개인이나 군 내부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전체의 건강성과 직결된다는 이야기로까지 확장되는군요. 상당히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자료가 간부 이탈 현상을 단순한 뭐 직업 선호도 변화나 처우 문제로만 보지 않고 더 깊은 차원의 정체성 위기로 진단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군인이라는 존재의 의미, 역할, 그리고 그에 대한 사회적 인식 전반에 걸친 문제 제기인 셈이죠.
그래서 이 모든 논의를 종합해보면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될까요? 자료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뭘까요?
결국 이 텍스트는 군대의 본질은 싸우는 존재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그리고 싸우는 힘의 진짜 원천은 겉으로 보이는 무기나 장비가 아니라 군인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에 자리한 강인한 정신력과 뚜렷한 정체성에서 나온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따라서 군인이 군인다워지고 군대가 군대다워지는 것, 즉 내면이 제대로 무장된 군대를 만드는 것이야말로 강한 국방력을 건설하는 가장 근본적인 토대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오늘 당신께서 공유해주신 이 자료를 통해 우리는 군 간부 이탈이라는 현상 이면에 숨겨진 군인의 정체성이라는 깊은 주제를 탐색해봤습니다. 이 정체성이라는 것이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려운 참 다층적인 개념이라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한 인간으로서 가져야 할 보편적 가치, 또 민주사회의 구성원으로서의 시민적 정체성, 그리고 국가 방위의 최전선에서 고도의 전문성을 발휘해야 하는 전쟁 전문가로서의 정체성까지 정말 복합적이네요.
네, 그리고 이 복합적인 정체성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두 가지 축이 모두 필요하다는 점을 이 글은 강하게 주장합니다. 하나는 군 내부적으로 강한 훈련과 치열한 공부라는 본질적 임무에 집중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군 외부적으로 국민들의 진심 어린 존중과 지지, 즉 합당한 예우라는 사회적 인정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거죠. 어느 한쪽만으로는 온전한 정체성 확립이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핵심 메시지를 요약하자면 군인 개개인의 내면 세계, 그러니까 정체성과 사명감을 돌보는 일과 또 그들을 지지하고 합당하게 예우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드는 일, 이 두 가지를 소홀히 하면 국가 안보의 근간인 최후의 보루가 흔들릴 수 있다는 상당히 엄중한 경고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군대의 인력이 줄어드는 문제를 넘어서 국가의 생존과 직결된 방위력의 핵심 기반이 약화될 수 있다는 위기의식을 보여주는 거죠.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자료의 통찰을 바탕으로 이제 당신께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자료는 군인의 시민으로서의 측면과 전쟁 전문가로서의 측면, 이 두 가지를 모두 중요하게 강조했습니다. 이 둘은 때로는 좀 긴장 관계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우리 사회는 어떻게 이 두 가지 측면, 그러니까 민주사회의 가치를 내면화한 시민성이면서 동시에 국가방위라는 본연의 어렵고 전문적인 임무를 최고 수준으로 수행할 수 있는 전문가적 유능성을 균형 있게 함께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민주적 통제에 충실하면서도 가장 효율적이고 강력하게 싸워 이길 수 있는 군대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어떤 고민을 더 해야 할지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